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TV입니다. 이번 주제는 미국의 대표적인 소설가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중편 소설 노인과 바다, The Old Man and the Sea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소설은 1952년에 발표되었으며 1953년 미국의 퓰리처상과 1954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노인과 바다는 망망대해를 배경으로 고기를 쫓아 사투를 벌이는 노인의 고독한 모습을 감동적으로 묘사한 헤밍웨이의 원숙한 역량이 결집된 작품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헤밍웨이의 첫 장편 소설은 해는 또다시 떠오른다, The Sun Also Rises가 1926년에 발표되어 많은 명성을 얻었습니다. 또한 헤밍웨이의 두 번째 장편 소설인 무기여 잘 있거라, A Farewell to Arms와 그의 대표작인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For Whom the Bell Tolls 등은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인과 바다는 발단과 전개, 위기와 절정, 그리고 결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노인과 바다의 발단과 전개 부분, 그리고 위기와 절정 부분에서 노인의 독백, 마지막 결말 부분을 영어 원서로 소개하면서 그 줄거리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노인과 바다의 첫 구절에 나오는 발단과 전개 부분의 영어 원서 내용입니다. He was an old man who fished alone in a skiff in the Gulf Stream, and he had gone 84 days now without taking a fish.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작은 돛단배를 타고 홀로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으며 한 마리의 물고기도 낚지 못한 지 이제 84일이 지나가 버렸다. In the first 40 days a boy had been with him. 처음 40일 동안에는 어떤 소년이 그와 함께 있었다. But after 40 days without the fish, the boy's parents had told him that the old man was now definitely and finally sorrow, which is the worst form of unlucky, and the boy had gone at their orders in another boat which caught three good fish the first week.
그러나 한 마리의 물고기도 낚지 못하고 40일이 지나자 소년의 부모는 그에게 노인은 이제 확실하게도 마침내 불운의 최악의 형상인 살라오가 되었다고 말했고, 그래서 소년은 부모의 뜻대로 다른 배를 타고 첫 번째 주에 세 마리의 대단한 물고기를 낚게 되었다. It made the boy sad to see the old man come in each day with his skiff empty, and he always went down to help him carry either the coiled lines or the gaff and harpoon and the sail that was folded around the mast. 노인이 매일 빈 배로 돌아오는 걸 보는 것은 소년을 슬프게 했고, 그래서 소년은 늘 노인을 돕기 위해 바닷가로 내려가 감긴 낚싯줄이나 갈고리와 작살, 그리고 돛대를 빙 둘러 감아 올린 돛을 날랐다. The sail was patched with flour sacks and folded. It looked like the flag of permanent defeat. 돛은 밀가루 부대로 기우고 감아 올려서 그것은 영원한 패배자의 깃발처럼 보였다. 여기서 he는 늙은 어부 산티아고이며 a boy는 산티아고가 고기잡이에 데리고 다녔던 마놀린이라는 소년입니다. 산티아고는 소설의 도입부에 영어 원서로 묘사되어 있는 것처럼 멕시코 만류에서 작은 돛단배를 타고 홀로 고기를 잡는 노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84일째 고기를 전혀 낚지 못하고 빈 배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노인이 고기를 낚지 못한 84일 중에서 처음 40일까지는 그가 고기잡이에 데리고 다녔던 소년 마놀린과 함께 배를 탔었습니다. 그러나 노인이 한 마리의 고기도 낚지 못한 채 40일을 지나쳐버리자 소년의 부모는 노인이 최악의 불운이 있다면서 그에게 다른 배를 타게 했습니다. 소년은 부모의 뜻에 따라 다른 배를 탔지만 노인을 무척 따랐고 매일 노인을 보살폈습니다. 그 후 노인은 85일째 되던 날도 해가 뜨기 전에 홀로 바다로 나갔고 정오쯤에는 먼 바다에서 거대한 물고기가 낚시에 걸렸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큰 물고기는 낚시에 걸린 채 노인이 탄 돛단배를 끌고 달아나기 시작했으며 노인과 물고기와의 사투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물고기에게 끌려가면서도 밤이 되면서 잠시 눈을 붙일 수 있었고 꿈속에서 아프리카의 호랑이를 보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거대한 물고기에 이끌려가면서 사흘째 되던 날 지쳐서 수면 위로 올라온 물고기를 겨우 작살로 찔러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거대한 물고기는 노인의 돛단배보다 더 컸기 때문에 배에 실지 못하고 배 옆에 붙들어 매야만 했습니다. 노인은 그 거대한 물고기가 1500파운드는 훨씬 넘을 것으로 생각하고 물고기를 팔면 얼마나 받을지 큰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시간이 지난 후 거대한 물고기의 피 냄새를 맡은 덴투스 상어가 나타나 노인이 잡은 물고기를 공격하고 물어뜯기에 이르렀습니다. 노인은 필사적으로 상어를 물리쳤지만 밧줄로 묶은 작살을 덴투스 상어의 머리통에 내리쳐 꽂았기 때문에 작살과 밧줄 등의 장비는 상어와 함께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된 것입니다. 상어를 겨우 퇴치하고 귀향길에 오른 노인의 독백에서 패배할 줄 모르는 그의 불굴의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소설의 위기와 절정 부분에서 노인의 독백을 영어 원서로 소개하겠습니다. But man is not made for defeat, he said. A man can be destroyed but not defeated. 그러나 사람은 패배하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야 라고 그는 말했다. 인간은 파멸시킬 수는 있어도 패배하지는 않아. I am sorry that I killed the fish though, he thought. 그렇지만 내가 그 물고기를 죽인 것은 가여워 라고 그는 생각했다. Now the bad time is coming and I do not even have the harpoon. 이제는 어려움이 닥쳐오겠지. 나에게는 가지고 있던 작살마저 없어졌으니. The Dentus is cruel and able and strong and intelligent. 덴투스 상어는 잔인하고 재능이 있고 힘이 세고 총명해. But I was more intelligent than he was. 그러나 내가 저 상어보다는 더 총명했었지. Perhaps not, he thought. 어쩌면 더 총명했던 게 아니야 라고 그는 생각했다. Perhaps I was only better armed. 아마 내가 단지 더 잘 무장되어 있었는지도 모르지.
노인의 독백은 물고기와의 사투에서 죽음을 각오하고 패배하지 않는다는 불굴의 의지를 보이면서도 물고기를 죽인 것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귀향길에서도 피냄새를 맡은 또 다른 상어들의 공격으로 물고기를 물어뜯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노인은 상어들이 공격할 때마다 칼을 내리꽂기도 하고 몽덩이를 내려치기도 하면서 혼신의 힘을 다해 상어들을 물리쳤습니다. 노인은 큰 물고기를 낚고 많은 기대를 했었으나 상어떼의 공격으로 노인과 배에 매단 물고기는 만신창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노인이 어렵게 상어떼를 퇴치하고 항구로 돌아왔을 때 그 큰 물고기는 상어들에 의해 다 뜯기고 머리와 뼈만 앙상하게 남은 상태였습니다. 마을의 어부들은 노인의 배에 매달려 있는 물고기의 잔해를 보면서 그 거대함에 크게 놀랐습니다. 노인은 간신히 오두막집에 돌아오자마자 깊은 잠에 빠졌고 노인을 걱정하던 소년은 안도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잠에서 깬 노인은 소년과 고기잡이에 나갈 것을 약속하고 다시 잠이 들었고 또 아프리카 사자의 꿈을 꾸면서 결말을 맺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결말 부분에서 이 소설의 영어 원서 내용입니다. Up the road in his shack, the old man was sleeping again. 길거리 위쪽에 있는 그의 오두막집에서 노인은 다시 잠을 자고 있었다. He was still sleeping on his face and the boy was sitting by him watching him. 그는 아직도 엎드려 자고 있었으며 소년은 노인의 옆에 앉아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The old man was dreaming about the lions. 노인은 사자에 대한 꿈을 꾸고 있었다. 이 소설의 결말에서 노인은 소년이 그의 옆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다시 잠이 들었고 그가 젊은 시절 아프리카의 해변에서 보았던 사자의 꿈을 꾸는 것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20세기 미국 문학사에 빛나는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노인과 바다는 늙은 어부 산티아고를 통하여 인간의 현실적인 내면을 적나라하게 표현한 인간다운 따뜻한 맛을 갖게 하는 중편 소설입니다.
이 소설의 배경은 노인의 오두막집과 망망대해라는 한정된 장면으로 이루어졌으며 노인과 물고기와의 목숨을 건 싸움에서 패배를 극복하려는 노인의 의지가 잘 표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소설은 노인과 소년의 대화로 이어지다가 대부분 노인의 독백으로 구성되어 있고 문체가 간결하기 때문에 영어 원서로 쉽게 이해하면서 읽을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를 통하여 머나먼 망망대해에서 조그만 돛단배에 의지하여 물고기와 고독한 사투를 벌이는 노인의 힘든 삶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독자 여러분과 노인과 바다를 통하여 노인의 바다에 대한 애착과 소년의 노인에 대한 끈끈한 인간미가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